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id I'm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EQ900 2016년형 1인 신조 무사고, 주행거리 82,000km, 5.0 프레스티지, 신차가가 약 1억 2천만원, 엄청난 녀석이에요. 그런데 단순 교환은 있어요. 성능 점검 첨부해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녀석은 어마어마한 녀석이에요. 신차가 1억 2천, 그냥 딱 1억 2천. 옵션 뭐 말할 필요 없겠죠. 뭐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썬루프는 안 들어갔어요. 썬루프가 들어갔으면 1억 2천 이제 한 50만원 정도. 얘는 딱 1억 2천만 원짜리 제네시스 EQ900입니다. 핸들 상태, 대시보드 상태, 도어 상태, 천장 내장재, 스웨이드 상태, 매우 우수한 차량이에요. 키로수가 많아도 관리를 잘 하신다면 이제 컨디션이 유지가 되지만 키로수가 짧아서 유지가 잘 돼 있는 차량. 주행거리는 82,000km, 1인 신조 차량, 무사고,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실내 상태는 진짜 매우 우수하네요. 매우 우수해요. 저속 시운전 구간 이상 증상 없어야겠죠. 그리고 있어도 언제든지 편하게 무상 AS를 전품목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에쿠스도 동일한데 에쿠스는 이제 연식 때문에 이제 거의 다 끝났죠. 5년에 12만이에요. EQ나 뭐 K9 5년에 12만 일반 부품까지 무상 AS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판매할 차량은 신차가는 1억 2천만 원이지만 판매가는 매우 저렴한 4,350만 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 주행 성능, 실내외 상태 자세히 담아 드릴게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뭐 잡음 뭐 이런 거는 거의 없죠. 어쩔 수 없는 약간의 주행 소음만 들릴 뿐 정숙성을 유지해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아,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V8입니다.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출발합니다. 밟아보겠습니다. 밟으라고 아주 힘 충분하다고 으르렁 되네요.
아, 틀리네. 틀리네. 속도 자체가 틀리네. 아, 많은 차량들을 여기서 테스트를 해보지만, 그냥 한 20, 30km가 그냥 올라가 버리네요. 그 이상. 약간 무서웠어요. 뭐 어떤 이상 증상이 당연히 없겠지만, 그리고 이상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무상 AS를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도 구입하실 때 상태 좋은 차 구입하시는 게 좋잖아요. 테스트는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미 판단은 끝났어요. 실내 내장재 상태 전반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laughs> 전반적으로 매우 우수. 외관 상태도 잠깐 둘러봤을 때 훌륭한 상태. 휠에 이제 기스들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휠 복원 비용은 이제 짝당 7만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신품급으로 한다 그러면 이제 짝당 12만원일 때는 거의 신품과 맞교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휠 기스가 있어도 충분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끝까지 갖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원래 저도 이제 에쿠스를 타다가 에쿠스에서 EQ로 변경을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변경하려던 차량은 사고도 있고 주행거리는 18만, 상태 너무 좋았거든요. 가격이 훌륭했죠. 가격은 제가 3200 얼마에 이제 판매 영상을 올렸던 차량인데, 이게 판매가 이제 키로수나 이런 사고 때문에 비선호 스펙이기 때문에 저렴하더라도 판매가 안 될 수 있으니 그때 내가 타야겠다 했는데, 다른 구독자분께서 그러면 조금 더 할인을 해줘, 그럼 내가 살게 해서 할인해서 구독자분에게 판매를 했어요. 그 차량을 제가 원래 구입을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타려고 그랬는데 또 이제 구독자분이 또 구입도 해 주셨고, 또 저는 X5 마음에 드는 X5가 있어서 생각지도 않게 EQ900 보다가 이제 X5로 갈아타게 됐는데, X5도 진짜 괜찮아요. 수입차 치고 정비성도 용이하고 매우 매력이 많은 차량 같아요. 다음에 제가 제 X5 22만 넘은 녀석, 근데 상태는 웬만한 5만 10만 애들하고 견주도 안 뒤지는 녀석, 제 자가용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자랑해야지. 이 가격에 이렇게 좋은 차를 살 수 있다 하고. 근데 이건 실내 설명이 필요가 없겠는데요. 옵션이야 뭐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 옵션, 기능, 뭐 상태 너무 훌륭해서 그냥 영상만으로도 그냥 대체해도 될 것 같아요. 더 보내고 밟아야 돼요. 금방 떨어졌거든요. 출력이 어마어마한 녀석이에요. 목을 한번 제껴봐. 기름을 쏟고 제껴보겠습니다. 아우씨, 안 제껴졌어. 바로 언덕이 시작되니까, 아, 근데 진짜 빠르다. 제로백이라고 하죠. 0에서 이제 100km까지 몇 초가 걸리냐 이건데, 요 정도면 6초 초반에서 5초 후반 나올 거예요, 제로백이. 근데 사실 5초대, 5초 후반대만 진입을 해도 제로백 재미가 상당하죠. 목은 다음에 제껴 보겠습니다.
아무튼 뭐 더 얘기할 게 없는데 이 차는. 자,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고 무상 AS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들도 시운전은 하셔야 돼요. 제가 하는 이유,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똑같은 키로수가 AS 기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같은 가격이라면 좋은 녀석 구입하시는 게 좋잖아요. 무상 AS 기간에도 어떤 고장 증상이 확실하지 않을 때는 무상 AS 받기가 힘들어요. 무상 AS 기간 동안 무상 AS를 잘 받으시는 분은 그분 성격이 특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무상 AS 서비스를 받는데 서비스 업체에서도 쉽게 해주려고 하지는 않아요. 어떤 어필을 확실히 한다던가 아니면 소위 말하는 아 진상이다 그런 어필을 확실히 하지 않는 이상 쉽게 해주진 않아요. 어떤 증상들이 확실하지 않을 땐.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 똑같은 뭐 무상 AS 기간이 남았다면 상태 좋은 녀석 사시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시운전, 차량 상태 확인, 요것밖에 없어요. 중고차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몇 초 안에 보는 법, 아 진짜 제가 만나서 한번 해봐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사는 차가 금액이 얼마든 크면 클수록 더 확실하게 봐야겠죠. 자, 이제 주행 테스트는 모두 마쳤고요. 차량 이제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EQ900 끝판왕 차량 어떠셨어요? 키로수 좋고 외관 상태 좋고, 근데 단점은 휠 기스가 있고 단순 교환은 있다. 그런데 판매할 가격은 4,350만 원이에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들이 이제 4,600에서 많게는 4,800까지, 저렴한 차량들은 이제 4,500까지도 판매를 하는데요. 단순 교환 세 곳이 있어서 저렴하게 판매하기보다는 저렴하게 그냥 판매하는 겁니다. 4,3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괜찮다 판단되실 때는 연락 서둘러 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구독과 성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 좋은 가격의 차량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id I'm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휠 부분 기스 있고요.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타이어 상태는 20%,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뒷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50%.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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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o close, baby. We can talk about it.
Here with me.